자, 시청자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초전도체 마지막 히든 종목에 대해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자, 다들 아시겠지만 전도체 관련주에 지금 수급들이 들어오는 이유가 국제학회에서 LK99를 다시 한번 언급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초전도체 어떤 상황인지 한번 간단하게 보도록 하면요. 자, 일단은 현재 수급 사이클로 제가 정리를 해봤습니다. 자, 8월달 초에 LK99 초전도체가 발표가 되면서 관련주들이 폭등이 엄청나게 나왔죠. 뭐 신성, 델타테크, 파워로직스 엄청나게 폭등이 나왔습니다. 자, 폭등이 나오고 나서 이제 검증이 이루어져야 되잖아요. 초전도체 검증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국내 연구실 4곳에서 초전도체 아니다 8월 31일 날 발표함과 동시에 급락이 나와줬습니다. 자, 근데 최근 9월 5일 날 어떤 발표가 나왔다? 국제학술지에서 또 한 번의 LK99에 대한 언급이 나왔다. 그래서 지금 주가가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 겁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정리를 확실히 해야 되는 건요. LK99에 대한 모멘텀은 사실 끝난 게 맞습니다. 자, 끝난 게 맞으나 우리가 앞으로 어떤 모멘텀으로 보셔야 되냐? 초전도체에 대한 기술 개발은 지금부터 시작이다라는 얘기예요. 지금부터 시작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4분기로 움직일 수 있는 테마 딱 세 가지만 보시면 되는 건데, 2차전지, 반도체, 초전도체 이렇게 3테마를 보시는 게 맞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중에서도 오늘 살펴보실 종목은요, 세 마리 토끼를 다 잡을 수 있는 역대급 종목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2차전지와 반도체, 초전도체 산업에 무조건 쓰이는 이 원료 공급 회사에 대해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자, 바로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2차전지와 반도체, 초전도체에 사용되는 기본 원료는요, 바로 희토류입니다. 자, 희토류를 무조건적으로 사용할 수밖에 없는데, 자, 보시는 것처럼 초전도체 재료 희토류로 주목된다. AI 반도체 희토류 대접받는다. 자, 2차전지 부문에서 전량 수입에 의존하는 희토류 비중을 낮추는데, 자, 2차전지 부분에서도 지금 희토류가 엄청나게 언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희토류 관련 종목으로 한번 보도록 할 건데요. 참고로 이 희토류 같은 경우는요, 전 세계에서 90% 이상을 지금 중국 쪽에서 수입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으로 보시면 되고, 그걸 중국이 역이용하여 중국 쪽에서 희토류를 더 이상 수출하지 않겠다라는 내용으로 전 세계를 압박해 버리니까 항공, 선박, 2차 전지는 물론이고 첨단 산업까지 모두 다 치명타를 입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말도 안 되는 전쟁을 시작한 중국을 견제하려고 유럽에선 희토류 대체 솔루션을 만들겠다고 이렇게 으름장을 놓고 있는 이런 상황이라 희토류가 크게 움직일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부터는 뭘 사셔야 되냐? 이 부분 제가 말씀을 드릴 건데요. 대박 종목 딱 한 종목만 사시면 되는 겁니다. 자, 희토류 매장 국가도 아닌 국내에서 유일하게 희토류 핵심 대체 소재를 생산하는 이런 기업이 하나가 있는데요. 이게 삼성 하이닉스 같은 굵직한 대기업이 아니라 시가총액 1천억짜리인 중견기업이 주인공입니다. 그래서 중국의 희토류 수출 규제가 지속적으로 나오는 상황에서 국내 단독 수혜주로 주가가 지금 계속적으로 올라가고 하방 탄력들, 이런 탄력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상승에 살짝만 걸치더라도 8월 달에 큰 재미를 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정확한 분석에 앞서 시청해 주시는 분들은 뭐 해주셔야 됩니까? 바로 좋아요와 구독 한번 누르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즘 잘 안 눌러주시는 분들이 있는데 꼭 눌러주시고 시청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8월은 희토류 쪽으로 관심을 갖는다면 또 한 번의 기회가 될 수 있다라는 건데, 희토류 부분에서 어떤 걸 보셔야 되냐, 그 부분 먼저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희토류는요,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자, 2차 전지에 들어가는 광물이 뭡니까? 니켈과 리튬이죠. 자, 희토류도 하나의 광물로 보시면 되는데요. 희토류 하나만으로 이렇게 상품성이 없기 때문에 이를 강화한 게 희토류 자석입니다. 최근 희토류 자석 기술 수출 금지를 추진하면서 전 세계적으로 큰 문제가 되고 있는 부분이고, 90% 이상을 중국이 가지고 있기에 2차 전지 산업에도 중국이 이 목줄을 쥐고 흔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계속적인 이런 워딩들이 나오면서 희토류에 대한 모멘텀과 주가 탄력을 계속적으로 만들어주고 있는데, 희토류 자석이 어디에 쓰이는 거냐? 쉽게 설명을 드리면 우리가 타고 다니는 이 자동차 본넷을 열어보면요, 이런 식의 엔진들이 있습니다. 자, 이 엔진을 구성하는 부품으로 이 희토류 자석을 부착한 모터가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필수적으로 희토류 자석이 전기차 한 대당 3km에서 4km 정도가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여기서 더 나아가 우리는 수익을 보시려면 영구 자석에 대해서, 이 영구 자석에 대해서도 아셔야 되는 겁니다. 자, 일반적인 자석은요, 고온에서 자성을 잃기가 굉장히 쉽습니다. 자, 영구 자석은 어떠한 고온 상황, 특수 상황 속에서도 영구적으로 자성을 유지하는 것을 우리는 영구 자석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전기차를 운행하다 보면요, 순간적으로 모터에서 열이 200도까지 이렇게 올라가거든요. 자, 여기에 일반 자석들을 쓰게 되면 자성을 잃을 수가 있기 때문에 고온에서도 자성이 유지되는 이 영구 자석만이 전기차에 쓸 수 있는 유일한 자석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영구자석 모터는요, 전기차에만 사용되는 것이 아니고요, 거의 모든 4차 산업혁명에 쓰이는 정말로 중요한 소재라고 보시면 되는데, 항공, 로봇, 선박 등 모든 곳에 영구자석 모터가 사용이 되고요. 앞으로 4차 산업혁명의 중요한 소재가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만큼 희토류 영구자석에 대한 모멘텀을 이 시장을 지배한다라고 보면 되는데, 만약에 여기서 희토류 자석을 대체할 소재가 나온다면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2차 전지는 물론이고 4차 산업에 해당이 되었던 항공, 로봇, 선박 등 새로운 패러다임이 불어오는 건데요. 희토류 대신 테슬라가 꺼내든 페라이트, 전기차 모터 판도 바뀔까? 희토류 자석보다는 약하지만 가격 저렴하고 고온에서 사용이 가능하다. 더 많은 자석을 써야 하기 때문에 중국에서 벗어나야 된다는 고민을 하고 있다. 이러한 워딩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자, 희토류 대체 소재, 이 페라이트 소재에 대해서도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영구자석은요, 결국에는 이 희토류라는 소재로 그동안 만들고 있었는데 이제는 희토류 대신 페라이트 소재를 선택한다라는 것이고, 결국엔 페라이트는 희토류와 비슷한 소재 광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들은 이 희토류 대체 소재에 대한 종목들을 모아가시면 되는 건데요. 자, 이뿐만 아니라 이미 테슬라는 희토류 없는 모터에 대한 고민을 작년부터 진행을 했으며 페라이트 모터가 성공되면요, 완성차 업체들이 시행하려고 하는 이 반값차에 있어서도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자, 결국엔 반값 자동차의 핵심이 뭡니까? 결론적으로 제작에 대한 단가를 낮추면 되는 것인데, 전기차 선두 테슬라 같은 경우에도 제조 비용을 절반으로 낮춘 이 차세대 기술을 채택한 바 있습니다. 그 중에 배터리 엔진도 이렇게 포함이 되는 건데요. 현재 시장 자체가 전 세계적으로 전기차로 탈바꿈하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초기 시장 점유가 굉장히 중요하고, 그 전략이 반값 전기차이기 때문에 충분히 비싼 희토류 엔진보다는 페라이트 엔진으로 이동될 확률이 굉장히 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결론적으로 희토류 없이도 엔진을 만들 수 있는 시대가 분명히 오고 그 대체 소재가 페라이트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부터는 희토류 대체 소재 페라이트 관련주를 준비하셔야 되는 건데 어떤 종목을 준비하셔야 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아직까지도 우리 구독자님들 중에 단타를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도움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께 구독자 이벤트로 단타 검색기를 무료 공유해 드리고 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이 검색기에 포착되는 종목만 매수해도 빠르게 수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실제로 이 검색기 종목들을 매매하면 수익이 나는지 잔고 확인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이 검색기에 포착된 종목들이죠. TPC, 원익 P&E, 롯데관광개발, 우리로, 파워로직스, 모비스. 자, 제 계좌에 뭐 있습니까? 우리로, 파워로직스, TPC 종목 있죠. 검색기에 포착된 종목을 매수했더니 약 170만원 정도 수익 구간에 있습니다. 자, 참고로 저 같은 경우에 오전에 이미 100만원 정도 수익을 본 상태인데요. 여러분들이 단타를 어렵게 느끼는 이유는 사실 매수와 이 매도 타이밍이 어렵기 때문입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들과 제가 종목을 보는 매수와 매도 타점이 다르다는 건데요. 시청자분들은 대부분 귀찮아서 이 검색기를 이용하지 않고 그냥 느낌대로 호가창 막 움직이니까 뇌동매매들 많이 하시는 것 같은데, 사실 단타로 정말 수익을 원하신다면요, 감정이 섞이지 않은 정확한 수치로 판단하는 이 검색기를 이용하셔야 되는 겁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제가 사용하는 이 단타 검색기에 포착된 대다수의 종목이 상한가 급등에 들어갔고요. 상한가에 아직 입성하지 않은 종목들은 제가 아침에 매수해서 아직까지도 보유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1%에서 2% 먹을 게 아니라 검색식을 이용한 매매 연습을 하셔야 되는데, 대부분 시청자분들은요, 이렇게 급등이 나온 이후에 짧게 먹으려고 1, 2% 정도 먹으려고 들어가시는데, 이제는 그러실 필요 없이 아침 9시 30분 전에 이 검색기 키셔갖고요, 포착되는 종목 아무 종목이나 매수하면 여러분들도 이것처럼 수익을 보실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제가 실시간 계좌를 오픈한 것처럼 여러분들도 믿고 매매를 하시면요, 충분히 수익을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단언컨대 많은 유튜버들 중에 이렇게 실시간 계좌를 오픈한 유튜버는 저밖에 없을 것이고 앞으로도 그럴 것입니다. 그만큼 힘든 자 함께 나아가자는 의미로 공유를 드리는 거니까요. 더 이상 호가창 이 뇌동매매하지 마시고요. 제대로 신호를 잡아주는 이 단타 검색기가 무조건 있어야 되는 부분이고, 이 검색기를 제 채널 구독자 이벤트로 무료 나눔해 드린다는 겁니다. 자, 검색식도요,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값들이 정확하게 세팅이 되어야지만 정말 수익 나는 종목을 뽑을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이 단타 검색식 세팅하는 방법까지 하락장 같이 싸워보자라는 의미에서 여러분들께 드리려고 자료로 정리해 두었습니다. 제가 실제 사용해서 이 하루에 100만원에서 200만원 수익 내는 동일한 검색식을 자세하게 기재를 해 놓았으니까요. 이 검색식에 뽑힌 종목으로 단타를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종목 검색식뿐만 아니라 이 검색식을 어떻게 설정하고 어떤 식으로 종목을 뽑아내야 되는지 정확하게 전부 다 나와 있으니까 이대로만 하시면 여러분들도 이 검색식을 통해 매일매일 수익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당일 저한테 이 큰 수익을 남겨줬던 이 검색식으로 어떤 종목들이 뽑혔는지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여기 보시면요, 상한가 종목 당일 엄청나게 잡아내줬고요. 그리고 20%대, 10%대 급등 나온 종목들 포함해서 쭉 내려보면 마이너스 난 종목이 한 종목도 없습니다. 더 좋은 건 2000여 개의 종목들 중에 많이 뽑히지도 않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딱 19종목이 뽑혔고요. 그만큼 제 검색식 이 종목을 선별할 때 엄청 까다롭게 뽑는다는 의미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급등 나오는 종목으로만 단타를 쳐야 우리가 수익을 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 검색식이 모두 다 여기에 오픈이 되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검색식으로 선택과 집중을 했을 때 얼마를 벌었는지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화면이 실제 HTS 계좌 인증 화면이고요. 여기에 제가 직접 비밀번호를 입력한 후에 조회 버튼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600만원 정도의 수익 구간 확인이 되셨을 건데요. 단타를 쳤을 때 하루 만에 번 돈이 약 690만원 정도가 됩니다. 웬만한 직장인들 한 달 월급을 제가 하루 만에 번 셈인데요. 이게 검색식에서 뽑아준 종목만 가지고 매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수익이 나는 겁니다. 그래서 단타를 어려워하시는 분들께 제가 무료 나눔 이 단타 검색식 계속적으로 공유를 해드릴 거니까요. 이 영상으로, 이 검색식으로 꼭 도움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검색식을 어떻게 받냐? 어렵지 않습니다. 구독자님들께만 드리는 구독자 감사 이벤트라서요. 아직까지 채널 구독 안 하신 분들은 지금 보시는 영상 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번 꾹 눌러주시고요. 구독했으면 구독했다라는 인증 한 번만 해주시면 되는데, 인증하는 방법은 위에 안내번호가 뜰 겁니다. 거기로 구독이라고만 딱 두 글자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되는 겁니다. 되게 간단하죠? 자, 그래서 위에 번호 오픈해 드렸습니다. 010-7590-3386 번호로 구독하셨으면 위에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 지금 바로 문자 한 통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문자 들어온 순서대로 제가 수익 보고 있는 단타 검색 시 이 PDF 파일을 공유해 드릴 거니까 영상을 늦게 보시더라도 제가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한 구독하신 모든 구독자님들께 파일 전체 발송해 드릴 거니까요. 부담 없이 위에 번호로 구독이라고 지금 바로 문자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제가 오늘 준비한 종목은 3분기 제대로 강타할 이 종목인데요. 희토류를 대체할 수 있는 기업이고 영구자석에 대한 다수의 특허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닥권에서 빠르게 움직일 수 있는 종목이에요. 그래서 지금 매수하면 대박 터질 이 종목, 과연 이 다섯 종목 중에 무엇일까요? 삼화전자, 동국 R&S, 유니온, 이지, 한국내화 이 다섯 종목들 중에 정말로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자, 설명하기에 앞서서 제가 잘 이해하고 계신지 퀴즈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페라이트 관련주가 움직이는 것은 테슬라 전기차 모델에 들어가는 엔진을 모두 희토류 소재에서 페라이트 소재로 바꾼다고 해서 탄력이 나오는 것이다. 자, 맞으면 1번, 틀리면 2번. 정답을 아시는 분들은 위에 번호 오픈해 두었습니다. 010-7590-3386 이쪽 번호로 정답으로 생각하는 번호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여러분들도 깜짝 놀랄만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깜짝 이것은 제가 종목 설명 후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 거니까 정답이라고 생각하는 번호만 위에 번호로 문자 한 통 바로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자, 너무 문제가 쉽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지금 보시는 영상 잠깐 정지해 놓고 위에 번호로 정답 문자를 먼저 한번 보내주시고 계속 영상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지금부터 단타의 민족팀이 히든으로 뽑은 삼화전자 종목 보도록 할 건데요. 이 종목 같은 경우 이미 여러 번 추천을 드렸고 상승이 나온 후 하방 탄력이 지금 나와주고 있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현재 타점에만 잘 들어가시면 또 한 번의 수익을 먹을 수 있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이 종목을 선택을 하게 된 거고요. 이 종목은 어려운 거 다 빼고 한 가지만 기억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삼화전자는 2017년부터 페라이트 코어를 성공시킨 바 있는데요. 여기서 말하는 이 코어가 뭐냐? 한마디로 부품 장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현대 모비스와 공동 개발을 진행했으며 국산화에 성공해 시장을 점유하면서 이 17년부터 본격적인 양산이 진행되고 있었는데요. 최근에 2020년에는 현대와 기아차에서도 본격적으로 페라이트 코어 납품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미 글로벌 국가에서도 차세대 원료라고 인정을 받고 있으며 혼다와 닛산, 이 GM 쪽에도 납품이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글로벌 고객사 영업력이 타고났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상승세를 달리던 와중에 최근에 테슬라가 희토류 대신 페라이트를 쓰겠다고 발표해서 국내 독점 수혜주인 이 삼화전자가 미친 상승이 나왔고, 거기에 당사 측 관계자와 머스크가 만남을 가지면서 페라이트에 대한 이슈가 지속적으로 이 종목에 몰리고 있는 겁니다. 자, 거기에 중국과 미국이 이 무역전쟁을 하게 되면 다들 아시겠지만 희토류에 대한 언급이 끊이질 않습니다. 그래서 희토류에 대한 의존도만 낮아진다면 반대 수혜는 이 종목이 받을 수밖에 없는 건데요. 이 종목 들고 있으면 상승할 수 있다라는 건데, 자, 다시 한번 빠르게 30초 상승 이유 정리해드리면요. 테슬라가 전기차 모델을 희토류 엔진 대신 페라이트 엔진으로 교체하겠다. 2017년부터 페라이트에 대한 특허 등록과 시장 점유를 해왔던 업체이기 때문에 국내 독점 기업이다. 실적이 지속적인 적자 기업이지만 2023년 4분기 적어도 내년부터는 실적이 대폭 상승으로 turnaround가 예상이 된다. 이렇게 세 가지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는 이 종목 좋은 거는 알겠는데 언제 매수해야 되고 언제 매도해야 되는지 이 타점에 대해서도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자, 여기까지 이해되신다 하시는 분들은 제 영상 손가락으로 지금 화면 한번 터치해 보시면 왼쪽 하단에 이렇게 생긴 이 좋아요 버튼이 있습니다. 자, 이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이 종목으로 수익 역대급 볼 수 있게 아주 정확한 타점에서 수익 안겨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화전자 차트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이 종목 얼마짜리 주식이었습니까? 자, 이거 3월달만 하더라도요, 2,000원짜리 주식이었습니다. 자, 2,000원짜리 주식이 얼마까지 갔다? 13,000원까지 갔다. 그럼 몇 퍼센트 상승이에요? 5배에서 6배까지 상승이 나온 겁니다. 자, 요거 작전주 아니냐 하시는 분들이 있으신데, 자, 5배에서 6배 개인들의 힘으로 할 수 있습니까? 절대 없습니다. 어느 정도 지금 큰 손들이 입성해 있다라는 건데, 자, 전체적인 큰 손 매물대부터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이 종목 매물대가 약 8,000원에서 9,000원, 매물대, 세력들의 매물대 8,000원에서 9,000원으로 잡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세력들 매물대 9,000원, 현재 시세 약 6,000원으로 봤을 때 지금 몇 퍼센트 정도의 비율이냐면요, 약 50% 정도 빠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세력들, 큰 손들보다 현재 시세가 50% 정도 떨어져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근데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이 그래프가 세력들의 매집량을 나타내는 매집 그래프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세력들이 바닥에서 다시 한번 매집이 들어오고 있다라고 보면 되는데, 자, 그러면 이 종목 50% 이상 싸게 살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요거 지금 사도 됩니까? 삼화전자 지금 사도 됩니까, 여러분들? 안 됩니다. 왜? 지금 세력들이 핸들링하는 구간에서 더 떨굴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매수하는 건 큰 리스크가 있습니다. 자, 근데 저 같은 경우 이 종목 목표가는 얼마까지 보냐? 2만원까지는 예상이 됩니다. 자, 왜 2만원까지 보고 있냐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첫 번째 이유 제가 뭐라 그랬어요? 테슬라에서 이 페라이트에 대한 모멘텀에 대한 기사가 나오면 나올수록 이 삼화전자가 주가 슈팅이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테슬라에 대해서 이 페라이트 쪽에 대한 모멘텀으로 주가 상승 나올 것이고, 그리고 두 번째 뭐라 그랬어요? 제가 삼화전자 여러분들한테 뭐라 말씀드렸습니까? 자, 앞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2차전지 시장 어떻게 된다 말씀드렸어요. 2차전지 시장 계속적으로 상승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2차전지 시장, 전기차 시장이 상승하면요, 배터리 시장도 자연스럽게 상승하는 거고, 배터리 시장이 상승하면 리튬과 니켈, 광물 같은 광물석 산업도 엄청나게 빠르게 증가합니다. 그래서 삼화전자가 가지고 있는 독보적인 기술력으로 인해서 충분히 슈팅 구간이 나올 수가 있는데, 자, 근데 제가 앞에서도 설명을 드렸지만 이 종목의 리스크는 하나입니다. 자, 리스크 뭐라 그랬어요? 지금 실적이 굉장히 안 좋습니다. 실적이 매년 매년 매 분기마다 점점점 증가를 하고 있는데 요거를 타파해 줄 수 있는 모멘텀이 나와야 돼요. 자, 이 실적을 타파해 줄 수 있는 모멘텀이 나온다. 그러면 주가는 2만원까지는 충분히 예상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high return high risk 종목이기도 하지만 조금만 더 눌러준다면 진입해서 수익을 챙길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 있고요. 자, 어찌됐건 삼화전자, 테슬라와 페라이트 모멘텀으로 주가 슈팅은 나올 수 있다라는 게 제가 드릴 수 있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 그래서 이 종목 조금만 더 눌러준다면 바로 진입해서 수익을 챙길 수 있는 종목이니까 제가 이 종목 지금까지 시청하시는 분들 위해서 무료 타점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희토류가 필요 없는 시대, 페라이트가 앞으로 희토류를 대체할 것이다. 그래서 국내 유일한 페라이트 기업인 삼화전자 2만원까지 저는 예상이 되는 거고요. 그래서 지금 손실을 크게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서 계좌 역전 딱 한 종목으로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뭘 사셔야 된다? 삼화전자를 사셔야 된다. 자, 내가 다른 종목들은 놓쳤지만 이 종목 최고점까지 다 먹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위에 번호 오픈해 드리겠습니다. 010-7590-3386 위에 번호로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되는데, 문자명은요 3입니다. 3이라고 이렇게 한 글자입니다. 한 글자만 남겨주시는 분들께는요, 장중에 제가 주식장 보고 있으니까 가장 최저점, 최고점이라고 판단되는 시점에서 그 즉시 문자 남겨주신 분들께만 문자 싹 한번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정확한 매수가, 매도가, 이 목표가를 문자 보내주신 순서대로 무료 공유해 드릴 거니까요. 내가 올해 단 한 종목으로 계좌 역전 원하시는 분들은 늦지 않게 위에 번호로 종목명 한 글자만 딱 남겨주시면요, 매수 타점 무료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신에 제 화면 터치하시면요, 왼쪽 하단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는 걸로 저는 보답받도록 하고요. 자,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지금 페라이트 관련해서 뉴스가 조금씩 나오고 있습니다. 자, 페라이트, 테슬라 페라이트 이렇게 검색을 해도 전체적으로 이렇게 나오죠. 페라이트 8월 달에도 나왔습니다. 페라이트 어깨춤 으쓱으쓱. 자, 요런 이제 전체적으로 페라이트에 대한 모멘텀이 슬금슬금 나올 수 있다. 그래서 주가 반영 충분히 될 수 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무료 타점 공유해 드리니까요. 늦지 않게 위에 번호로 3, 뭐라 그랬죠? 3이라고만 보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우리 주주님들 앞에서 제가 퀴즈 이벤트를 진행했는데요. 이 내용 같은 경우에 대부분 우리 시청자분들이 제 영상을 통해서 종목들을 받고 종목을 매매하시거나 고민들을 하실 건데, 이제는 그러실 필요가 없으시고요. 여러분들의 단 한 번의 설정, 제가 알려드리는 깜짝 선물인 이 설정으로 타인에게 도움 없이 여러분들도 5초만 투자하시면 하루에 수익 100만원에서 200만원씩 벌 수가 있는데, 지금부터 뭘 터치하시면 저렇게 수익을 매일매일 볼 수 있는지 설정 방법과 정말로 실시간 수익이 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설정하는 방법도 아주 간단합니다. 현재 저는 키움증권 영웅문을 쓰고 있고요. 키움 말고도 모든 증권사 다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키움증권 사용하시는 주주님들은 상단에 0156이라고 숫자를 입력하시면 이런 식으로 검색기창 하나가 나옵니다. 5월 증권사 추천 종목이라는 내용을 눌러서 이 종목들을 매매하시면 되는 건데요. 여기에 나오는 종목 포착 설정법은 위에 0150이라고 숫자를 입력해서 이렇게 창 안에서 설정하시면 되는데, 이 부분은요, 제가 뒷부분에 자세히 말씀을 드리고, 보시는 것처럼 시장 주도주를 포함하여 지금 매매할 만한 다양한 단타 종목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주주님들은 바로 이런 종목들을 매수하시면 타인에게 도움 없이 이 창 하나로 회원님들도 수익을 볼 수가 있는 건데, 실시간 잔고 확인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실시간 제 계좌죠. 제 트레이드명인 정현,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걸린 종목들을 현재 매수해서 이렇게 수익을 보고 있는데요. 여러분들도 어떤 식으로 매매하셔야 되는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검색기는 이런 식으로 실시간 종목들이 포착이 되면요, 시간과 상관없이 1시면 1시, 2시면 2시, 3시면 3시에 키셔갖고 이 종목이 포착되어 매매하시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제 실시간 계좌죠. 여기에서 이제 포착된 종목들인데 상한가 간 종목들도 굉장히 많은데요. 그 중에 저 같은 경우 화천기계, 구형테크, 애경케미칼 종목을 매수해서 하루에 200만원 정도 수익을 벌 수 있는 이런 설정법이고, 저 같은 경우 벌써 하루에 300만원 정도의 수익을 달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 포착은요, 그냥 하실 거 다 하시고 시간 되실 때 키셔갖고 잡히는 종목들을 이 매매하시게 되면 초보자분들도 하루에 못해도 약 100만원에서 200만원 정도는 나오실 겁니다. 그래서 저처럼 능숙하게 한다라고 하면 제2의 월급도 가능하지만 초보자분들은 욕심 부리지 말고 하루에 100만원씩 정도만 버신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접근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매일매일 이런 식으로 수익을 보는 방법을 지금부터 말씀을 드릴 건데, 첫 번째는 타인에게 도움 없이 본인이 직접 쌓고자 이 실력을 쌓고자 하시는 분들 또는 직접 매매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 제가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는 거고요. 4월 달에 받으셨던 분들이나 또는 새롭게 받으시는 분들은 부담 없이 5월 최신 업데이트 버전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간혹 가다가 이렇게 수익 나는 종목들을 골라서 준다는 또는 프로그램을 준다는 유튜버들은 많은데, 사실 이런 창은 띄울 수 있지만 잔고 확인을 눌러서 실시간 계좌를 띄우는 건 굉장히 어려울 겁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이 홀로서기 할 수 있도록 최대한 도와드릴 테니까 여러분들도 제가 주신 유튜버로 이 순위권을 둘 수 있게 최대한 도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타이밍에 상부상조죠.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눌러주신 분들은 아무 조건 없이 위에 지금 문자로 이 설정법이라고 넣어주시면요, 제가 사용 링크 보내드릴 테니까 그 링크 누르시면 이렇게 블로그에 자세히 적혀 있습니다. 그래서 블로그 보시면서 이렇게 세팅하시면 되는데 2분도 안 걸리실 거예요. 그거 보고 그대로 따라하시고 적용하시면 되시고요. 보내주실 때 사용하시는 증권사도 말해주시면 맞춰서 한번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내일부터 여러분들도 100만원씩 수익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키움, 삼성, KB증권, 동부, NH, 미래에셋, 한투, 모바일까지 모두 다 가능한 세팅값이니까 무조건 세팅하시면 되겠습니다. 블로그 보시고도 못하시는 분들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 파일 아예 보내드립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5월 업데이트 버전이고요. 증권사별 단타 사용 설명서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에 대한 맞는 해당 증권사에 맞는 내용 보시면 되는 거고, 이 내용대로만 따라하시면 누구나 수익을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제가 드린 이 단타 설명서대로 했을 때 정말로 수익이 나는지 키움증권 자체 성과검증 분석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성과 검증이고요. 5월 달에 이 급등주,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급등주 포착 누르고 5월 일주일만 가지고 있어도 약 수익 구간이 몇 퍼센트 납니까? 보시는 것처럼 약 16%, 32% 수익 달성이 가능하죠. 그래서 어떻게 설정하고 어떤 식으로 사용해야 되는지 이 블로그와 자료에 다 나와 있고요. 따라오신다면 이 창 하나로 어려운 장 하루에 300만 원 정도의 수익은 가능하신 겁니다. 그래서 더 이상 우리 주주님들 힘들어하지 마시고요. 타인에게 절대 의지하지 마시고 앞으로 짧게 짧게 수익을 100만 원씩이라도 보더라도 하락하건 상승하건 주식 쪽은 주도주가 있고 그에 맞는 돈이 되는 섹터에 자금이 몰리는 거니까 요거들 설정하셔갖고 손실 보지 마시고 수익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영상처럼 종목들 홀로서기 할 수 있도록 도움 드릴 테니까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죠. 010-7590-3386, 010-7590-3386 해당 번호로 늦은 밤, 새벽 혹은 주말도 관계없이 설정법이라고만 기재해서 문자 보내주시면요. 마찬가지로 그 어떠한 대가도 또한 한 분도 빠짐없이 모두 무료로 늦어도 다음 주 월요일까지 보내드릴 것이고, 한 발 빠르게 문자 주셔서 이번에는 놓치지 마시고 남은 5월 변환하고 빠르게 수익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장마감 2초 전 1초 전 장 마감됐습니다. 오늘 영상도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